안녕하세요. 청주대학교 교직과에 재직 중인 최미나 교수입니다. 한국융합기술연구학회 2024년 춘계 국내학술대회에서 발표할 논문은 대학생의 학습 동기와 학습 전략이 ChatGPT 효과성 인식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본 논문의 구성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서론, 두 번째 연구 방법, 그리고 연구 결과, 논의 및 결론 순입니다. 첫 번째 서론입니다. 본 연구를 하게 된 배경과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육부에서 2023년 디지털 기반 교육 혁신 방안으로서 AI 디지털 교육 교과서를 도입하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 그 이래로 AI는 교육에 굉장히 핵심적인 존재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AI의 대표적인 것이 ChatGPT입니다. ChatGPT에 대한 관심은 비록 교육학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굉장히 초미의 관심사가 되고 있고 그 활용도가 관심이 높은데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ChatGPT는 AI사가 개발한 대화형 인공지능 챗봇입니다. Generative Pre-trained Transformer와 챗의 합성어인 ChatGPT는 Transformer라는 딥러닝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ChatGPT를 어떻게 교육으로 활용할 수 있는가와 관련해서 그 문헌에 의하면 대화형 상호작용을 통해서 학생들이 질문을 하고 ChatGPT가 적절한 답변을 제공하게 함으로써 학습자에게 개별화된 학습 도우미로 쓸 수가 있다라는 것이 첫 번째 활용 방안입니다. 두 번째로는 학습자들이 언어에 대한 자신의 읽기, 쓰기를 ChatGPT에 보내서 올바른 문법이나 어휘 사용에 대한 피드백을 받음으로써 언어 학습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과제나 프로젝트를 수행할 때 ChatGPT를 사용해서 정보를 수집하거나 아이디어를 발전시킬 수 있고 연구 보조 자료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특정 주제에 관한 설명, 사례, 연습 문제 등을 자동 생성해서 학습자들에게 제공할 수 있는 학습 자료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ChatGPT는 문학작품이나 문학적인 텍스트를 분석하고 이에 대한 토론을 지원할 수 있어서 학습자들은 ChatGPT와 함께 문학작품을 읽고 해석하며 문학적 개념을 논의하는 등 언어교육 및 문학 분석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ChatGPT를 교육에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와 관련된 여러 그 선행 연구들이 있습니다. 우선 그 이명숙은 ChatGPT에 관한 대학생의 이용 인식 및 경험에 대한 연구를 했는데요. 이 연구에서 대학생들이 ChatGPT에 대한 사용 용도, 만족도, 이용 신뢰도, 유용성 및 용이성, 평가 같은 전반적인 인식에 대해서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미나와 노예라는 대학생의 ChatGPT 유용성과 제한점에 대한 인식이 ChatGPT를 사용하고자 하는 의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연구에서 대학생들이 과제 준비를 할 때 기초자료 생성이나 분석 보조 자료로 사용해보고 싶을수록 생성한 자료의 진실성과 신뢰성 부족에 대한 우려가 적을수록 ChatGPT를 사용할 가능성이 증가한다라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이은희와 박메라는 대학생들의 영어학습에서 자기조절 학습 능력과 ChatGPT에 대한 인식 및 활용 목적 간의 관계를 연구했는데요. 자기조절 학습 능력과 ChatGPT 활용에 대한 상관관계를 분석해서 메타인지, 인지능력, 동기조절 능력이 강할수록 아이디어 탐색 목적으로 ChatGPT를 활용할 가능성이 줄고 행동조절 능력이 높을수록 높은 학습자일수록 ChatGPT를 단순 작업에 활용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 배경을 살펴보면 ChatGPT는 교육적 활용에 대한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ChatGPT를 교육에 어떻게 활용을 해야 학습자에게 맞춤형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도구로 활용할 수 있는지 이런 것에 대한 구체적인 연구는 미흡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본 연구에서는 학업 성취도에 영향을 주는 세부 요인들을 탐색해서 수업 현장에서 구체적인 활용 시사점과 활용 방안을 제시해 보고자 합니다. 본 연구는 학습, 학업 성취에 영향을 주는 요인인 학습 동기와 학습 전략이 대학생들의 ChatGPT 효과성 인식을 하는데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 밝히고자 합니다. ChatGPT의 효과성을 긍정적으로 인식하는 학습 동기와 학습 전략 요인을 밝혀내서 ChatGPT를 효과적으로 교육에 활용하기 위한 학습 동기와 학습 전략을 구체화할 수 있는 교수학습 전략에 대한 시사점을 도출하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서 대학 교육의 학습자에게 특성에 맞춰서 ChatGPT를 수업에 활용할 수 있는 실행 방안에 대한 시사점을 줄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이러한 목적과 배경에 의한 연구 문제는 다음과 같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대학생들의 학습자 특성에 따라서 ChatGPT 효과성 인식은 차이가 있는가? 둘째, 대학생의 학습자 특성에 따라서 학습 동기와 학습 전략의 차이가 있는가? 셋째, 대학생의 학습 동기와 학습 전략은 ChatGPT 효과성 인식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가입니다. 두 번째, 연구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연구 절차입니다. 본 연구는 2023년 2학기 A 교양 과목 수강생을 대상으로 실시하였습니다. A 교과목은 100% 이러닝으로 운영되는 이러닝 강좌로서 평가는 동영상 강의에 대한 출석, 시험, 과제, 토론 등으로 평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과제를 ChatGPT를 활용해 보는 것을 과제를 냈는데요. 일단은 ChatGPT를 활용해서 보고서를 작성하도록 하고 그것에 대한 걸 과제를 낸 후에 설문에 임하게 함으로써 설문에 임한 수강생들은 모두 ChatGPT를 경험해 볼 수 있도록 통제하였습니다. 설문은 10월 한 달간 구글 설문을 통해서 응답하였습니다. 연구 대상은 총 수강생 753명 중에 614명이 응답해서 81.5%를 보였고요. 이 중에서 그 불성실한 응답이나 그 유의미하지 않은 응답을 한 걸 제외한 유효한 응답은 610명입니다. 연구 대상의 특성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성별로는 남성 47.7%, 여성 52.3%입니다. 그래서 여성이 살짝 더 많았고요. 계열로 봤을 때는 인문사회 42.3, 이공 45.2, 예체능계 12.5%입니다. 그래서 인문사회와 이공계열이 제일 많았고 이공계가 가장 많았고요. 예체능 계열은 상대적으로 좀 적었습니다. 학년별로 보았을 때는 1학년이 18.4%, 2학년이 25.2%, 3학년이 28.7%, 4학년이 27.7%로 고학년인 3학년, 4학년이 많았고 1학년이 가장 적었습니다. 연구 도구에 대한 걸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ChatGPT의 효과성 인식을 조사한 도구는 홍성현과 그의 동료들이 대학 소프트웨어 기초 교육의 효과성을 측정하기 위해서 개발한 측정 도구를 ChatGPT에 맞게 수정해서 재구성하였습니다. 이 도구는 교육공학 박사 2명이 안면 타당도를 확보를 했고요. 신뢰도는 크론바의 알파 8.95로 신뢰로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도구는 7점 척도로 응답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학습 동기와 학습 전략을 측정하기 위한 도구는 핀트리치 스미스, 가르시아와 맥키넌이 개발한 MSLQ, 이거를 김은영이 한국어로 번안한 것을 활용하였습니다. MSLQ는 지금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총 81개 문항이고요. 이 중에 8개 문항은 영문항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별표가 되어 있는 것들은 영문항입니다. 구성은 크게는 학습 동기 요인과 학습 전략 요인으로 되어 있고요. 학습 동기는 내재적 동기, 외재적 동기, 과제 가치, 통제 신념, 자기 효능감, 시험 불안 이런 6가지의 하위 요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습 전략은 시연, 정교화, 조직화, 비판적 사고, 메타인지, 시간과 학습 환경, 노력 조절, 또래 학습, 도움 구하기 이러한 9가지 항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신뢰도는 크론바의 알파 0.956으로 매우 신뢰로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본 연구를 위한 연구 분석은 기본적으로 기술 통계와 빈도 분석, 평균 분석, 신뢰도 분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집단 간의 차이를 보기 위해서 t-test와 one-way ANOVA를 실시하였고요. 이 ANOVA에 대한 사후 검증은 샤페의 사후 검정을 활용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영향력을 보기 위해서 중다선형 회귀 분석을 활용하였습니다. 본 설문 분석을 위한 통계 패키지는 IBM SPSS Statistics 29 프로그램을 활용하였습니다. 연구 결과입니다. 우선 첫 번째 연구 문제입니다. 학습자 특성에 따른 ChatGPT의 효과성 인식에 대한 것입니다. 전체적인 평균은 5.68, 저희가 7점 척도로 했는데요. 5.68로 대체로 좀 긍정적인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학습자 특성에 따른 효과성 인식의 차이가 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t-test, one-way ANOVA를 실시하였는데 성별, 학년별, 계열별 모두 그 특성별로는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차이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효과성 인식에 대한 전체적인 기술 통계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습니다. 전체적인 평균은 지금 5.68인데 성별로 봤을 때는 여성이 평균보다 조금 높은, 남성보다 높은 그런 성향을 보였습니다. 학년별로 봤을 때는 1학년이 좀 상대적으로 가장 높았고 4학년이 상대적으로 가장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계열별로는 인문사회가 상대적으로 높았고 예체능 계열이 계열 상대적으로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두 번째 연구 문제입니다. 학습자 특성에 따른 학습 동기와 학습 전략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전체적으로는 이 아홉, 여기 그 6개, 9개 요인에 대해서 전체적인 이런 평균은 5.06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모든 항목에서 거의 보통 이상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항목별로 봤을 때는 외재적인 동기 5.67로 가장 높았고 또래 학습 4.38로 가장 낮았습니다. 성별 분포로 봤을 때는 그 여학생의 평균이 5.09로 남학생 평균 5.02보다 조금 높은, 상대적으로 높은 걸로 나타났습니다. 남학생이나 여학생 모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외재적 동기가 그 항목 중에 가장 높았고 남학생은 시험 불안, 네, 여기죠. 시험 불안, 여학생은 또래 학습에 대해서 그 인식이 가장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성별에 따른 학습 동기와 학습 전략의 차이를 위한 t-test를 했을 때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결과를 나온 것은 외재적 동기, 시험 불안, 시연, 조직화, 메타인지에서 유의미한 차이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 모든 항목에서 여학생이 남학생보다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계속해서 학습자 특성인데요. 우선 그 학년별에 따른 차이, 계열별에 따른 차이도 말씀드리겠습니다. 학년별로는 3학년 보시면 이제 1학년은 5.02, 2학년은 5.08, 3학년은 5.09, 4학년 5.03으로 다 비슷한데 그나마 상대적으로 3학년이 좀 가장 높았고 1학년이 가장 낮았습니다. 모든 학년이 외재적인 동기가 가장 높게 나타나고 또래 학습이 가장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계열별로는 인문사회계열 5.10, 이공 5.05, 예체능 4.91로 인문사회 계열이 상대적으로 높았고 그 예체능 계열이 상대적으로 낮았습니다. 인문사회 계열에서는 학습 동기와 학습 전략이 가장 높았습니다. 모든 계열에서 외재적 동기가 가장 높게, 그 또래 학습이 가장 낮게, 그래서 학년과 학년별 그 특성과 비슷한 분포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앞서 얘기했듯이 학년에 따른 학습 동기와 학습 전략에 대한 one-way ANOVA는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차이가 없었습니다. 근데 계열에 따른 그 학습 동기와 학습 전략 차이를 알아보기 위한 one-way ANOVA에서는 여기와 보는 바와 같이 7개의 요인에 대해서 계열별로 유의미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통제신념은 인문사회 계열과 이공 계열이 예체능보다 높은 것으로 나타났고요. 시험 불안은 이공보다 예체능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연, 조직화, 초인지에서는 인문사회가 예체능보다 높은 것으로 나타났고요. 시간과 학습 환경과 노력 조절은 인문사회와 이공이 예체능보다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세 번째 연구 문제입니다. 학습 동기와 학습 전략이 ChatGPT 효과성 인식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보기 위해서 중다선형 회귀 분석을 하였습니다. 분석한 결과는 보시는 표 8과 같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에 표시가 되어 있는 것처럼 과제 가치, 자기 효능감, 시험 불안, 노력 조절, 요 네 가지의 요인이 효과성 인식에, ChatGPT 효과성 인식에 유의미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중에서도 과제 가치, 자기효능감, 시험 불안, 이것은 이제 정의 영향을, 노력 조절은 부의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회귀 모형 값은 F값이 P값 0.00에서 8.991의 수치를 보이고 있었으며 회귀 모형의 수정된 R제곱 값은 0.185로 4개의 변이는 ChatGPT 효과성에 대해서 약 18.5%를 설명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것을 결과를 정리해 보면요. 과제가치, 자기효능감, 시험 불안이 증가할수록 ChatGPT 효과성 인식이 증가하고 노력 조절이 증가할수록 ChatGPT 효과성 인식이 감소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걸 다시 정리하면 과제가치, 자기효능감, 시험 불안이 클수록 그리고 노력 조절이 적을수록 ChatGPT 효과성 인식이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본 연구에 대한 논의 및 결론입니다. 첫 번째 논의입니다. 첫 번째, 대학생들은 ChatGPT 효과성에 대해서 대체적으로 긍정적으로 인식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남학생보다는 여학생이, 다른 학년에 비해서 1학년이, 그리고 다른 계열에 비해서 인문사회 계열이 상대적으로 더 긍정적으로 인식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체적으로 ChatGPT를 긍정적으로 인식하고 있는 것은 과제를 통해서 ChatGPT를 활용해 볼 기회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대학생들이 ChatGPT의 어떤 효과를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도록 한 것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기기나 컴퓨터 활용이 더 뛰어난 편인 남학생들이 AI인 ChatGPT를 활용하는데 더 흥미롭게 여겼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인문사회 계열은 학문 특성상에 다른 계열에 비해서 보고서나 창의적 글쓰기를 할 필요가 많습니다. 그래서 ChatGPT를 통한 그런 자료 수집이나 자료 논문 정리 이런 것들을 등등 ChatGPT 유용성을 더욱 체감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논의입니다. 대학생들의 학습 동기 및 학습 전략은 15개 전체 요인에 대해서 보통 이상인 것으로 나타나서 비교적 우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학습 동기 및 학습 전략 요인 전체에 대해서 성별로는 여성이, 그리고 3학년이 인문사회 계열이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15개 요인 중에서 성별, 학년별, 계열별 구분 없이 모두 외재적 동기가 가장 높게 나타났고요. 외재적 동기는 그 학습자가 자신이 과제에 참여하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는 정도인데 성적이나 보상, 성과, 타인에 의한 평가 등의 이유로 경제적, 외적 목표 지향성이 높을 때 나타납니다. 그래서 학습 과제를 목적의 수단으로 여기는 경향이 있는데 이 연구 대상자인 대상자들은 과제를 수행하는 것으로 성적을 성취하는 학생들이 이제 그 학생들의 양태이기 때문에 이런 과제를 해서 받는다는 것을 체험해 봤기 때문에 이런 외재적 동기가 가장 높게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성별로는 외재적 동기, 시험 불안, 시연, 조직화, 메타인지에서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차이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 그 중에서도 여학생이 남학생보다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학년별로는 차이가 없었고 계열별로는 통제, 신념, 시간과 학습 환경, 노력 조절 요인에서 인문사회 계열과 예체능 계열이, 이공 계열이 예체능 계열보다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연 조직화 메타인지 요인은 인문계열이 예체능 계열보다 높은 것으로 나타났고 시험 불안 요인은 예체능 계열이 이공 계열보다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것은 학문 특성상 인지적 영역보다 신동적 영역이 더 발달한 예체능 계열 학생이 다른 계열보다 학습 동기 및 학습 전략이 좀 낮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세 번째 논의입니다. ChatGPT 효과성 인식에 영향을 주는 학습 동기 및 학습 전략 하위 요인은 네 가지입니다. 과제가치, 자기효능감, 시험 불안은 정의 영향을, 노력 조절은 부의 영향을 미치는데 이 네 개의 변인은 ChatGPT 효과성 인식을 약 18.5%로 설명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즉, 과제가치, 자기효능감, 시험 불안이 클수록 노력 조절이 적을수록 ChatGPT 효과성 인식이 큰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과제 가치라는 것은 학습자가 과제에 참여하는 이유를 인식하는 것으로 과제에 대한 흥미, 중요성, 유용성에 대한 인식입니다. 즉, 학생들은 과제에 대해서 흥미와 유용성에 대한 인식이 높을수록, 그리고 자신이, 그러니까 자기 효능감이죠. 자신의 수행 능력에 대한 자신감이 높을수록, 그리고 시험 불안이 높을수록 ChatGPT에 대한 효과성을 크게 인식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어려움이나 주의가 산만해지지 않도록 자신의 노력을 통제해서 자기를 관리하는 자기 노력 조절 능력, 이게 노력 조절 능력인데요. 그런 능력이 낮을수록 ChatGPT에 대한 효과성을 크게 인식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스스로가 노력 조절을 할 수 있는 능력이 떨어지는 것이 ChatGPT에 대한 어떤 보조를 받으면서 더 효과성이 있다라고 인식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는 거죠. 이 노력 조절이 부에 영향을 미치는 이러한 결과는 좀 흥미로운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의가 산만해져서 성공적으로 학습할 능력이 떨어지는 학생일수록 이렇게 1대1 대화 형식으로 주제에 대해서 더 깊이 있게 심도 있게 진행해 나갈 수 있는 이런 ChatGPT가 오히려 학업에 도움을 주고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서 효과적으로 인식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또 이제 시험 불안이 클수록 노력 조절이 적을수록 ChatGPT의 효과성 인식이 높다라는 결과는 수학적 전략을 마련하는 데 굉장히 유의미한 시사점을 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시험 불안이 크거나 노력 조절이 적은 학생일수록 그 학습이나 학습 환경에 대해서 부정적인 경우가 많은데, 이런 ChatGPT에 대한 효과성 인식이 높다는 것은 이런 조금 취약한 그런 환경이나 능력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에게 학습 과제나 이런 학습 자체를 ChatGPT를 많이 활용하도록 함으로써 학업의 성취를 높이는 데 지원할 수 있다라는 것을 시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제 결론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런 대학생의 학습 동기나 학습 전략은 ChatGPT의 효과성 인식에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과제 가치와 자기 효능감이 높은 학생들에게 ChatGPT를 활용한 학습은 학업 성취도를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또한 시험 불안이 크거나 노력 좌절이 잘 안 되는 학생들은 주의 깊게 학습을 지원해야 될 학생들인데 이런 ChatGPT에 대한 효과성을 높게 인식하고 있었으므로 이러한 학생들의 학습에 ChatGPT를 더욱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수업 전략을 마련해서 지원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본 연구 결과는 대학 교육에서 학습자의 학습 동기나 학습 전략의 수준에 따른 ChatGPT를 활용할 때 교수 학습 전략을 맞춤화해서 실행하도록 하는 데 시사점을 줄 수 있습니다. 후속 연구로는 본 연구 결과로 도출된 학습 동기나 학습 전략 하위 요인들이 실제 어떠한 양태로 이 ChatGPT를 활용한 교육에 미치고 있는지 이런 실증적인 연구 그런 것들을 할 필요가 있을 거라고 제안을 합니다. 본 연구의 참고 문헌은 이러합니다. 네, 이것으로 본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